trcng 지훈 프로필 나이 키 지성 태선 호현 강민 알아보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인 보이그룹 trcng 지훈에 대해서 알아보는 포스팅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TRCNG는 지훈, 하영, 태선, 학민, 우엽, 지성, 현우, 시우, 호현, 강민 이 멤버로 구성된 새로운 시대에 떠오르는 10대들의 챔피언이 되겠다는 포부를 담은 TS 엔터테인먼트의 신인 보이그룹입니다. 오늘 알아볼 내용은 trcng 지훈, 프로필, 나이, 키, 지성, 태선, 호현, 강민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10월 데뷔 앨범 New Generation을 발표하고 일주일 만에 음악방송 1위 후보에 오른 TRCNG는 첫 싱글 Who Am I로 활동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TRCNG는 컴백을 앞두고 개최한 쇼콘을 전석 매진시키며 티켓 파워를 과시했고, 바다 건너 일본에서도 뜨거운 러브콜을 받으며 차세대 한류돌로 손꼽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다년간의 트레이닝을 통해 쌓은 탄탄한 실력과 팀워크, 10인 10색 멤버들의 스타성과 잠재력이 뒷받침됐기에 가능한 결과였습니다. 또 무대 위에선 강렬한 카리스마, 무대 아래서는 끼 많은 소년의 모습을 보여주는 TRCNG의 다채로운 매력이 있기에 앞으로의 행보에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TRCNG라는 이름은 처음엔 Team Rising Champion라는 뜻을 담아 TRC라고 지었다. 그러다가 New Generation이란 의미를 더하면서 NG를 추가해 TRCNG가 됐다. 빠르게 발음하면 탈센지가 되는데 계속 부르다 보니 입에 딱 달라붙었고 뜻도 좋아서 멤버들 모두 팀명에 만족하고 있다고 합니다. 데뷔곡 스펙트럼에 이어 신곡 울프 베이비의 차이는 스펙트럼에서 TRCNG의 힘과 열정, 패기를 보여드렸다면 울프 베이비에선 힘, 열정, 패기의 개개인의 제스처와 귀여운 매력을 더해 보여드리고 있다.
특히 울프 베이비 무대 중간에 아우하고 늑대처럼 울부짖는 파트가 있는데 귀엽고 앙증맞은 TRCNG의 모습이 잘 드러난 것 같다. 고 합니다. 데뷔 한 주 만에 음악방송 1위 후보에도 올랐는데 처음엔 우리가 맞는지 의심했다. 이제 막 데뷔한 신인인데 1위 후보에 올랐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아 몇 번을 다시 들여다봤던 기억이 있다. 1위 후보에 올라 무척 기분이 좋았고 다음엔 1위 후보가 아닌 1위를 해보고 싶다는 목표도 갖게 됐다. 고 합니다. 앞으로 TRCNG의 목표는 많은 무대에 서고 싶다. 또 열심히 활동해서 우리 노래가 음원 차트에 진입했으면 좋겠다. 신인상은 평생 한 번밖에 탈 수 없는데 기회가 된다면 신인상도 꼭 타고 싶다. 하루하루 성장해 나가는 TRCNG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다. 또 TRCNG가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팬들이 뿌듯해했으면 좋겠다. 팬들의 행복은 곧 우리의 행복이나겠나. TRCNG와 팬들 모두 행복하기를 기대해본다고 답했습니다. trcng 지훈은 2000년 1월 9일 생으로 올해 18살입니다. 176cm의 신장을 가지고 있으며 혈액형은 B형입니다. 서울 공연예술고등학교 연극영화과에 재학 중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팀 내 포지션은 리드 보컬입니다. 앞으로의 모습이 더 기대되는 trcng 향후의 활약을 기대해보겠습니다.